예쁘다. 이거 얼마야?
얼마일 것 같아?
하나당?
응.
하나당 육천 원? 삼천오백 원? 왜 너무 낮게 불렀어?
오천 원이었어. 오천 원이었어.
오천 원? 그럼 두 개에서 만 원?
응.
허니 자몽
자몽이 블랙티?
그건 뭐 맛이 없을 수 없어.
음료 드실 분?
나, 나 아메리카노.
나도 아, 아.
나도 아, 아. 아. 아이스 얘기 아니야?
아니야. 여기 한 시간 가, 저는.
라떼 좋아하시겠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선생님 같이 생겼다.
여기 지방령 같았어. 여기서부터 얼마 얼마 나와?
그러니까 택시비 예뻐요. 얼마 안 하면 택시 타고 가고 싶어.
오.
아,
오빠 되게 잘한다. 잼민이 같아.
언니 근데 해봐. 어려움.
트위스트.
뭐 어디가?
날 너무 좋아하네.
그러니까.
아, 그만하라니까 진짜.
어 조심해.
다시 해봐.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건데?
하치만 트위스트 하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게임 캐릭터 움직이는 것 같아.
이 정도면 분량 충분히 뽑은 것 같아.
어, 맞아.
자.
자, 초콜릿.
감사합니다.
영윤수?
우리 너무 멀리 있잖아.
내가 내려오면 줄게.
고마워. 가고 그냥 원래대로 그냥 띵.
그게 뭔 소리야?
징 끝나면 띵땅 띵 이것만 이렇게 나오는 걸로. 기억이 저거 먹어보라.
음악보다도 이제 연기를.
응? 음.
아니 누가 자꾸 내 옷 묻히는 거 같네.
원래 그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야 쓰레기 치우기가 편해서.
안녕하세요. 저희 가게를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아름 언니. 아름 언니 닮은 꼴 이제 제가 한번 배치를 해봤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눈물 같은 보석, 저희 공연의 상징성 같은 느낌이죠? 네, 그런 느낌으로 한번 준비해봤고, 전체적인 view 한번 이렇게 찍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책 읽는 나도 찍어줘.
어떤 식으로 찍어줄까?
여기 둘러보는 척하면서 나에게.
큐. 누가 봐도 주작이잖아.
왜 이렇게 진지하게 읽고 있지, 나? 우리는 모두 행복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행복은 어디에서 올까요? 사람? 아니면 지구? 어딘가에 있는 장소?
찍고 있어?
응. 매 순간 주어지는 작은 것들에 집중하세요. 우와, 이거 너무 귀여워. 미쳤어.
Who made this?
후기 어떠세요?
음, 너무 맛있고 좋고.
일 번 순위 정해줘, 순위.
응.
이게 일 번?
응.
그 다음에 이게 이 번?
이. 어.
<laughs> 누나 왜 이게 대박이야? 누나 너무 영혼 없는 리액션이었잖아 방금.
아, 약간 조금 기계적이었어.
<laughs>
뭐야, 뭐야?
며칠 전에 말했어.
아, 그래요?
네, 오늘은 뭘 먹으러 가는 거죠, 영인 씨?
돈가스.
무슨 돈가스?
몰라요.
어?
일공일 남산 돈가스.
여기 다 유튜버들밖에 없어요. 다 핸드폰 들고.
일공일 남산 돈가스라고 합니다.
여러분, 행복한 순간 눈으로 담아야 되는 거예요.
네, 지금은 이거는 이제 저희가 조그마한 공연을 준비하고 있어요.
저기 있다! 빨리 오빠, 오빠 찍지 말고 오빠 찍을 필요 없고 저기 남산 왕돈가스를 찍으란 말이야.
그래서
오빠!
감사합니다.
음.
정부 소속이어가지고 그래서
예, 다 제자리에 앉는다니까.
의상장님이십니다. 와. 저에게 거미줄을 그려주실 거예요.
네.
<laughs>
떨려요.
왜 이렇게 잘해요?
아니 그리고 그게 있어야 되거든.
저 한때 하고 싶어가지고
아, 진짜요?
그 뭐야, 큐빅 스티커를 사.
좀 찍었는데 편집을 안 했어요.
지원이야.
귀찮아서.
그 언니 제 큐빅 스티커 어디다 뒀어?
저도 그래서 이 년 됐어요, 묵힌 영상.
여기 안에 있었는데?
그래서 합쳐서 올렸어요.
그게 사라졌어.
이 년 동안 묵힌 거.
어, 그래도 올린 게 대박.
그냥 여기 안에 넣었어.
졸업하기 전에 올리자 해가지고.
또 있어?
책 붙어 있어서 안 보였나 봐.
한번 보여줘.
나 이거 파란색 붙여도 되지?
어, 돼. 어? 어?
이제 여기 좀 살이 많아가지고 하실 면적이
아니요.
저기요.
좀 많으.
아니 아까부터 자꾸 면접 얘기하는데 미치겠는 거야.
그 조지는 거.
턱 때리는 거.
리프팅 좀.
아, 진짜?
응. 근데 저는 항상 아, 살부터 빼고 하자 이 생각 때문에.
인모드 살 빼주, 빼주면서 리프팅 해줄 거야.
아, 그래요?
안 간지러워요?
네.
간지러울 것 같아.
아 맞다 언니 나 그 영상이요.
수지님 제 유튜브 나와도 돼요?
네. 나? 귀여워. 못 찍나 했어.
그냥 뿌려.
저 디제이요.
가서 이거
중요하거든. 아무래도 은경이 나으시죠. 아 근데 은결 언니.
와하하하하. 아, 이거 약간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할 메이크업은
핑크핑크 메이크업.
어때요?
어디가 핑크핑크하죠?
눈.
음.
예쁘죠?
<laughs>
아, 보여요. 아니 근데 충전기 이거밖에 없는데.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언니예요.
구라치지 마.
너무너무 큐티하죠? 제 스타일.
나보다 사랑하는 사람 많잖아.
제 스타일이에요, 언니 너무.
나보다 사랑하는 사람 많잖아.
언니랑 사귀고 싶어요!
해야 돼. 아, 자. 화이팅하고 위로 할 거예요, 아래로 할 거예요?
자, 위로 하자.
위로, 위로. 그러면 러브 이머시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 화이팅! As you love 이머시바 하고 위로 올리는 거예요.
아, 진짜. 언제?
시작.
이머시바! 나 진짜 간다.
오, 프로 유튜버. 신기하다.
뭐야?
아.
어! 어, 왜? 거미. 어, 근데 진짜 있는 줄 연기 실력이 상당하신데?
쩔죠?
어. 아, 이건 못 올리겠다.
아름핑 자꾸 그러면 진짜 얼굴에 거미 그린다.
좋아요.
아싸.
출연하셔도 괜찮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듣고 있는 음악은요?
더 발론티어스의 Material Girl. Material World and I'm a material girl. You know
여기서 이걸 해줘야 돼요.
and I'm a material girl.
<laughs>
근데 이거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
삼성! 애플! 삼양라면!
이거 초마다 잘라야 돼요. Material World.
영상을 깔아봤어요.
티비티 클럽.
아, 맞아요. 제가 티비티 노래 틀어드려요. 이것도 티비티예요. 이것도 밴드. 아, 일단 이 더 발론티어스랑 오아시스를 들으세요. 빠빠. One, two, three, four.
뭘 찍어요, 진짜.
다시 해줘요.
아, 설을 먼저 말해주세요.
너 지금 어디 갈 거야?
자, 전라도는 야, 너 지금 어디 갈 거냐? 이게 진짜 가감 안 된 거. 진짜 딱 그대로.
너 지금 어디 갈 거냐?
어, 야, 니 지금 어디 갈 거냐? 아이, 언니 너무 <laughs> 아, 어디 갈 거냐? <laughs>
너 지금 어디 갈 거냐?
한자 걸치신 거 같은데?
언니 드, 드라마 사투리, 드라마 사투리.
왜? 너 지금 어디 갈 거냐?
어, 맞아요. 그, 야, 니 지금 어디 갈 거냐? 그 약간 힘 빼야 돼, 힘 빼야 돼, 힘 빼야 돼.
야, 너 지금 어디 갈 거냐? 야, 너 지금 어디 갈 거냐?
<laughs> 갑자기 외국어야.
야, 너 지금 웃고 있냐? 난 괜찮다 생각하는데.
너무 웃겨.
아, 근데 저 궁금했어요. 무용분들이 약간 퍼포머 하기에 좀 어떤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하고 싶어서 비전 연기도 듣고 뉴폼도 이번에 들어온 거거든요.
어.
근데 해보니까 느낀 점, 연기는 연기과가 해야 된다.
<laughs> 왜요? 약간 범위가 넓어지지 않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저는 이제 드라마나 영화를 보고 연기를 보잖아요.
응.
근데 이제 배우들이 그 연기를 하기 위해서 이루어지는 과정이 너무 힘든 거예요.
음,
뭔가 나는 그런 섬세한 감정들을 막 하나하나 터치하는 성격이 아닌데 그런 걸 다 끄집어내야 되니까 알아야 되잖아요.
음, 음.
그 감정을. 난 뭔지 모르겠는데.
아, 진짜 그러겠다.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저는 다시 춤을 열심히 추기로 했어요.
뭐예요? 아니죠. 지금 하나 배운 거잖아요. 이거 써먹어야죠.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노력한 과정도 있고 아 진짜 열심히 했는데 했는데
그러니까 그런 그런 거 같았어.
추워서 이렇게 움츠리고 있어.
춥지?
한 번만 다가가봐도 될까?
싫어? 싫어?
인사 한 번만 해도 돼?
가자.
진짜 싫어.
다 다른 건가 봐.
이해하는지 모르게 동시에 해야 돼. 동시에 하고. 아,
아, 상상했어.
진짜 현타 오지 않아요?
한 번만 아, 이거는 심장 뿌듯함도 없어.
나 하면서 역할만 없지.
계속 계속.
고생하셨어요.
아, 진짜. 아, 진짜 우리 훌륭하다.
아, 너무 고생, 와, 너무 고생 많았어. 와. 오늘 후기 한번 말씀해 주시죠. 제가 찍어드릴게요.
저 오늘 방송 영상이랑 기획팀 분들이랑 한테 너무 감동받았고요. 진짜 감동받았고 제 연기를 보고 우셨다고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사실 오늘의 주인공이셨어요. 많은 분들이 거의 이 아름님의 연기를 보고 울었습니다.
진짜? 웬일이야! 저 그것 때문에 오늘 설레서 잠 못 자요.
어, 왜 근데 지금까지 아직도 그거 안 주고 계시죠?
어, 귀찮아서?